티비 화면엔 조이가 뛰어놀고 종이 위에 의정활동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이 붙여진다. 김예지의 조이로운 하루. 김예지 의원이 대한안마사협회 광주지부 한마음결의대회에서 축사를 하고 있다.
안마사협회 오늘 광주지부 이천이십사 한마음 결의대회 어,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실 비장애인들이 시각장애인만 안마할 수 있다는 걸 모르십니다. 심지어 이제 국회의원분들도 모르셔서 제가 그런 것들을 알리는 행사를 우리 서울시 지부 회원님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다행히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다 여러분들의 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메신저로서 또 의료법이 보장되고 또 시각장애인의 안마 독점권이 지켜지고 또 안마의 우수성이 우리 사회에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예지 의원이 강기정 광주광역시장과 면담 전 인사를 나누고 있다.
네, 명함 하나 드릴, 드립니다.
만나가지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오, 시장님 명함에도 점자가 있네요.
예. <laughs> 영문도 있고 한자도 있고 점자도 있고 뭐 여러 가지입니다.
우와, 와, 영광입니다. 사실 그 이십일 대는 국회에 앉아가지고 법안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보니까는 사람들이 뭐 한 거는 많은데 잘 모르세요. 그래서 이제는 좀 가까이 다가가고, 저 올해도 지금 벌써 세 번째 내려오는 거거든요.
광주를요?
네. 저 다음 주에도 또 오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데 자주 오는데 그 그만큼 좀 더 관심을 가지고 현장으로 좀 들어오고 싶어요.
김예지 의원이 광주광역시 장애예술인들과 면담을 하고 있다.
사 년 동안 하시면서 느낀 점이라든가 뭐가 부족했다고 생각하는 점이 뭐 있었을까요?
네. 장애인에 대한 어, 인식이 조금은 어떻게 보면은 시혜적이고 뭔가 해줘야 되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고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예산이 더 드는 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결국에는 같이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에 관한 것, 장애인에 관한 것들이 편해지면 모두가 편해진다. 그리고 장애인들이 볼 수 있고 정보를 얻을 수 있으면 다른 비장애인들이나 아니면 심지어 뭐 어린이들까지도 어, 그, 그런 정보들에 대해서 접근하기가 쉬워진다라는 것들을 제가 계속해서 잔소리했고 왜 필요한지, 왜 틀렸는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사 년 내내 잔소리했는데
김예지 의원이 광주광역시 장애예술인들과 단체 사진을 찍고 있다.
장애 예술인 화이팅!
김예지 의원이 김이강 광주광역시 서구청장과 면담을 하고 있다.
생활 속에서 가장 사실은 불편하시잖아요, 장애인분들께서. 어떤 장애를 얻었든 간에 그냥 비장애인들에 비해서 모든 면에서 훨씬 더 불편하게 생활하시는데, 좀 어떻게 해서 조금 더, 더 조금이라도 더 좀 그런 배리어를 좀 낮춰드릴까, 어떻게 해서 편견을 좀 없앨까, 이제 이런 관점으로 저는 접근을 해봤는데요.
구청장님처럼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서 좀 더 멀리 퍼져나가는 게 제가 원하는 사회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것을 위해서 음, 부족하나마 계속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김예지 의원이 이정선 광주광역시 교육감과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고 면담을 시작한다.
근데 너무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정말 솔선을 주신다는 거를 들었어요. 그래서 꼭 뵙고 싶었고, 그리고 여기 지금 아까 저희 포토존에 있던 그 문구 있잖아요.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감동이고 모든 교육청이 그렇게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
장애아이나 비장애아이나 또 잘 사는 아이나 못 사는 아이나 다문화 아이나 아니면 오리지널한 코리안이나 이런 사람들을 할 것 없이 조건이나 환경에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처해 있더라도 우리가 다 그 아이들을 케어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냥 의지의 표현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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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모든 교육청의 의지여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김예지 의원이 김진강 광주관광공사 사장과 면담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열린관광지 관심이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지금까지 음, 최대한 예, 예산을 좀 늘려보려고 해서 많이 좀 늘긴 했습니다. 그래서 광주에서도 뭐 이미 많이 관심 있게 보고 계실 것 같고, 야구장에서 현장 해설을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지난해 이제 그걸 시작해서 서울하고 광주하고 부산 세 군데를 했었는데, 이게 요, 요번에 이제 케이비오에서 뭐 예산이 이제 안 나왔다 이러면서 이제 중단을 하셨습니다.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시각장애인 팬분들은 굉장히 지금 이제 원성이 심하신데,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해결해 보려고 지금 문체부랑 얘기 중이고, 이게 제일 이용률이 저조했다고 해요, 광주가.
네네네. 음.
아,
네, 세 곳 중에서.
어.
그래서 스포츠 관광 관련한 사업 패키지에 예를 들어 뭐 야구 관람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네네. 네. 음. 네.
아니면은 과-, 그 스타디움 뭐 이렇게 둘러보는 거라든가 뭐 이런 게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네네네.
네.
이런 것도 혹시 다시 도입되면 자랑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광주광역시의 캐릭터 오메나 인형을 들고 김진강 사장, 전자광 광주장애예술인협회장, 김예지 의원이 사진을 찍고 있다.
갑니다. 하나, 둘. 한 번만 더요.
오메.
한 번만 더요.
<laughs>
기다리십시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영상 최종 화면. 우상단 로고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예지. 중앙 김예지의 조이로운 하루. 하단 유튜브 채널 배지. 좌측 최근 업로드된 동영상. 우측 재생 목록 그것을 알려조이.